자, 오늘은 카피바라고 매일매일 해야 되는 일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특성상 하루 만에 뭔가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없거든요. 때문에 긴 시간을 두고 조금씩 조금씩 성장시켜 나가야 되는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꼭 해야 되는 것들을 클리어해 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하나씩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출석 체크를 진행해 주도록 합시다. 출석 체크해서 보상을 받아주고, 그리고 우편함에 보상이 와 있을 때가 많거든요. 경기장 11 랭킹 보상이나 아니면은 봉인 전쟁 주간 보상, 길드 토벌 순위 보상 등등 우편들이 와 있기 때문에 이거 일괄 수령 눌러주도록 합시다. 그런 다음 암시장 살펴줘야겠죠. 어디 좋은 물건이 나왔는지 한번 쫙 보면서 황금 말굽새 50% 요거 무조건 사줘야죠. 자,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골드까지 얻어주도록 합시다. 그런 다음 특권을 구매하신 분들은 추가적인 보상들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곳에 들어와서도 일괄 수령으로 보상을 받아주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 요거 절대 빼먹으시면 안되죠. 탐방에 가서 자동전투 보상 최대한 이 최대치 도달되기 전에 받아주는 게 좋긴 합니다. 자, 요거 수령을 해주고, 그런 다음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상점에 들어가 주도록 합시다. 상점에서는 장비 보물 상자를 무료로 얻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 무료로 한번 얻어주고, 그 다음 광고로 3번 더 얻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얻어주고, 그 다음 영웅 보급 상자도 광고로 한번 얻어줄 수가 있죠. 그런 다음 오른쪽 보면 패키지 상점, 이곳에서 무료 패키지 무료로 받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장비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펫알을 광고로 보고 또 얻어줄 수가 있거든요. 자, 요거 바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죠. 총 3번 요렇게 얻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 요 위에 있는 스태미나도 얻어주도록 합시다. 일단 광고로 요렇게 2번 얻어줄 수 있고, 그 다음 저는 보석으로 또 2번 구매해주는 편이거든요. 그 다음 11 패키지까지 수령을 하게 되면은 스태미나가 가득 쌓였을 겁니다. 여기서 스테이지를 더 돌아도 되고, 아니면 해당 스테이지를 탐방으로 돌아줘도 되죠. 저는 바로 한 번에 탐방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탐방 시작 하면서 쭉쭉쭉쭉쭉 행운의 보물 돌려주고, 그런 다음 보물 파내기 돌려주고, 자, 요렇게 쭉쭉 해주면서 보상을 획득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골드를 획득을 해줬으니까 스펙업을 진행해 줘야겠죠. 바로 특성 쪽에 가서 스탯을 올려주도록 합시다. 저는 공격력 우선 올려주고, 그 다음 체력, 방어력을 제일 마지막에 올려주는 편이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최대한 돈을 써서 스펙업을 해준 다음에 이제 우리는 길드 컨텐츠로 들어가 줍시다. 길드 로비에서 기부를 통해서 보상을 얻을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무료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길드 코인을 모아두기 위해서 보석을 사용해 전부 다 5번 요렇게 기부를 해주는 편입니다. 그 다음 길드 토벌 도전 시작! 아이, 첫 번째부터 좋은 스킬이 하나도 없는데. 자, 일단은 일반 공격 시 확률로 보호막 획득 가능, 그리고 일반 공격 치명타 확률 요렇게 올려주도록 합시다. 그런 다음에 광전사 일반 공격 데미지랑 왕관 올려주도록 하죠. 이번에는 일반 공격 트리로 가야겠는데요. 일반 공격 치명타 확률, 일반 공격 데미지 올려주고, 첫 턴에서 반격 확률 100%, 그리고 일반 공격 강화, 여기에다가 반격 mastery, 그리고 폭군까지 올려주도록 하죠. 자, 해서 최대한의 딜을 낼 수 있게끔 세팅을 하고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했을 때 나오는 딜은 126M 정도 나왔거든요. 이 정도면은 제 능력치고는 잘 나온 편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길드 토벌 두 번 돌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잘 나왔죠. 턴마다 공격력 상승, 그리고 삼위일체, 분노 수리검, 그리고 분노 스킬 시전 시 번개 두 번 발동, 스킬 데미지 증가, 그리고 연타 mastery, 분노 수리검, 턴마다 화염파, 분노 완전 mastery, 그리고 반격 mastery까지. 자, 요렇게 세팅하고 전투를 했을 때는 총 327M이 나왔습니다. 자, 확실히 두 번째는 스킬이 너무 잘 나와줬죠. 이제 이벤트로 가주면 됩니다. 일단 이벤트 도전의 타워 쭉 돌아주고, 자, 그런 다음에 경기장도 하루에 5번 돌 수가 있거든요. 전부 다 돌아줍시다. 그리고 지하감옥 던전도 하루에 3번씩 돌 수 있거든요. 요거 전부 다 꼭 사용을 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고블린 광부도 진행을 해줘야겠죠. 바로 어제 올렸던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고블린 광부를 좀 더 효율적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고블린 광부도 전부 다 사용하고 나면은 광고를 보고 또 추가적으로 얻을 수가 있거든요. 과연 와, 전설이다. 자, 이렇게 하면 전설 펫을 얻을 수가 있죠. 광고를 보게 되면 곡괭이 15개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것도 매일매일 진행을 해주도록 합시다. 여기에다가 봉인의 전투까지 돌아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남은 던전들을 돌아주면 되는데, 자, 요거 티켓 전부 다 사용을 해도 광고를 보고 2개씩 더 얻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것도 전부 다 진행을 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던전까지 싹 돌아주게 되면은 스태미나가 다시 차 있거든요. 자, 추가로 얻게 된 스태미나까지 전부 다 사용을 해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해야 될 것들은 전부 마무리가 됐고, 이때 이제 퀘스트 쪽으로 가서 1일 퀘스트 전부 다 수령을 해주시면 한 번에 1일 보상을 전부 다 받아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추가적인 이벤트들이 있다면은 그것까지 살펴보면 되겠죠. 카피카피 머신에서도 진행한 퀘스트 보상을 요렇게 획득을 해주면 되고, 와, 저도 이제 카피카피 코인 237개 정도 모았습니다. 그리고 선물팩에 가서 광고 보고 또 은화 얻어주도록 하죠. 자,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은 하루에 해야 될 일을 전부 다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전부 다 하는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천천히 성장해 나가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